이거 해보겠습니다. 이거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문어왕. 얘는 한방 법석 이상한 거 한방 법석 해보겠습니다. 창틀 안 넘을 것 같거든요. 나 이게 뭔지 모르겠어. 한 번도 안 써봐서 한번 해볼게요. 아이고. 자, 그리고 상대편은 샤먼 둘에 모르는 애 카우보이니까, 아, 저 마술사인가? 어... 플래시 가겠습니다. 플래시. 카우보이 둘에 샤먼이네요. 냉냉. 마지막 분은 그 일부러 살려드렸어요. 네, 개구멍 발견해서 죽이려다가, 아, 지금 아니고 좀 이따가요. 네, 반가워요. 아, 급! 오우야. 아, 죽이려다가 뭐 탈출하기 계속 빨라 보여서 어차피 죽으나 사나 탈출하는 거잖아요. 어, 아, 좀 더러웠나요? 아니, 아니다. 자, 이제 존재감이 알아서 차는 거랑 문어 닭발로 하는 건데, 문어발이 뭔지 몰라요. 뭐냐 이거? 뭐야 이거? 뭔데 이거? 지배할 수 있는 뭔 소리야 저게? 발견했다. 아, 좀 늦었다. 피했죠? 여기로 갔죠? 샤먼이네요. 자, 여기로 갔죠? 실수죠? 아, 못 때렸어. 아, 아깝다. 진짜 아깝죠? 어, 야, 실수했다. 얘 실수했다. 때렸고요. 때렸어요. 때렸어요. 이제 곧 차요. 제발 잡으면 끝나요. 일단 이거 뽀셔주고 갑시다. 쫓아갑시다. 샤먼 잡으면 돼요. 이제 곧 있으면 쿨 타임 차거든요. 조심해야 돼요. 그 아군이 부름하면 바로 살거든요. 있다. 찾았죠? 근데 일단 갑시다. 그냥. 모르겠으니까. 절로 갔네요. 아니, 도대체 스킬이 뭐야 이거. 나 스킬을 모르겠어 근데. 자, 일단 따라갑시다. 플래시 있으니까 그냥 따라가는 거야 이건. 이속 개느리다 진짜. 이속 일반적인 거 맞나 이거? 이속 왜 이렇게 느리지? 하지만 죽었다. <laughs> 멍청이. 죽었어 이제. 아, 잘 썼죠? 자, 여기로 빨리 들어갈게요. 어, 들어가서 없네. 이쪽에 해서 견제합시다. 개구멍 없고. 아, 이거 지하인 줄 알았는데 없네. 이발로 쏘. 벽 넘기 외 그 스킬? 이거 스킬, 이거 촉수 어떻게 만들어요 근데? 오, 만들 수 있다. 오, 개꿀. 이거 어떻게 지배 이거? 그래서 뭐? 그래서 뭐? 아! 오! 아, 뭐 지정할 필요 없이 그냥 알아서 때리는구나. 오, 개꿀이네. 아, 네, 없어지네.
오, 개꿀. 덤비겠더라. 근데 지금 이명이 없어가지고 힘드네요. 자, 알아서 또 생기거든요. 왔다. 때렸고요. 자, 카우보이 이제 뒤 돌아서 하겠죠? 때렸습니다. 좋아요. 자, 샤먼 구했죠? 아, 못 때렸다. 일단 카우보이 잡읍시다. 조금 늦었네요, 제가. 다시 걸면 돼요. 지금 발전기 두 개거든요. 지금 별로 상황이 안 좋은데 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일단 하겠습니다. 일단 샤먼 지금 한 번 걸리면 죽거든요. 존재 가득 차면은 생존자, 아, 가득 찼는데? 가득 차면 뭐요? 뭐라고? 몰라나. 아, 근데 이제 발전기가 이제 한 방 있긴 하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구하죠. 구하죠. 때렸고요. 때렸고요. 나이스 타이밍. 나이스! 와, 나 쩔었다! 야, 뭐 한 거야, 나 지금? 와, 지금 진짜 쩔었다. 나 지금 뭐 하는지도 몰라요, 그냥. 어떻게 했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진짜. 뭔지 몰라. 그냥 했어. 좀 잘했나요? 어, 내가 좀 멋있었어. 그 간지 폭풍. 뭐 누가 있는데? 아, 뭐야. 때려, 때려, 때려. 뭐야, 너. 뭔데? 좀 뽀개줄게, 그럼. 이제 카우보이 곧 일어날 거거든요. 자, 지금 누가 구하러 갈 거예요, 지금. 범위 내에서 대기 타고. 자, 구하러, 구하러 왔죠? 구하러 왔죠? 그냥 일단 갑시다. 얘 누워있는 애부터 잡읍시다. 일어나면 안 되니까. 굳이 무리할 필요 없죠. 얘네들 지금 엄청 지금 데미지 많이 받았어요. 열로 그냥 겁시다. 죽나? 안 죽네. 어? 찾았다. 때렸고요. 아, 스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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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! 빨리, 빨리! 아이, 멍청이. 스킬이 내 맘대로 안 되네, 근데. 때렸다. 오케이. 좋아요, 지금. 상황 좋아요. 그냥 얘부터 죽입시다, 그냥. 편하게. 카우보이가 골치 아프니까요. 신라 면세점. 상황 좋은 거 아니에요, 이게. 자, 일단 뽀개고. 어, 뭐야? 누가 누웠어, 지금? 누가 누웠어? 근데 어딘지 몰라. 쟤, 해? 뭐야, 샤먼도 누웠어! 다 누웠어! 근데 누구 내가 어딘지 몰라. 어딨냐, 니들? 니들 어딨냐? 아직 애들 다 누웠거든요? 이제 샤먼 하나 남았거든? 너 어디 있는지 몰라, 내가 문제가. 어디야? 애들 다 누웠거든요, 지금? 뭐야, 이거, 이거 터널. 뽀개. 다 누웠어! 뭐 한 것도 없는데. 야, 뭐냐, 니들? 카우보이 하나 죽고요. 아니, 누운데 어디 누웠냐고.
얘도 어디 누웠어요? 여기 있냐? 아니, 이명이 없으니까 찾기가 힘드네 이거. 일단 갑시다. 발전기로. 여기 두 개 있으니까 하나 설치하면 이제 알겠죠, 위치. 저주 때문에 그래요? 아, 뭔 저주가 있어요? 몰랐네. 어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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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다. 불러갔죠? 불러갔죠? 오른쪽이다. 아, 아깝다. 와, 이거 플래시 날렸네. 아, 서로 짧다 이거. 일단 부시고 갑시다. 저 카우보이 잡으면 유리할 것 같아요. 저기다. 넘었죠? 아, 씨, 범이네. 야, 씨, 진짜 더럽게 때리기 힘드네. 아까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? 일단 갑시다. 여기 있거든요. 일단 이제 무시할게요. 지금 발전기 킬 거거든요, 분명히. 발전기 가서 잠수 탈게요. 오예. 뭐 홈페이지 링크는 보내지 마세요. 뭔지 모르겠으니까. 여기 세 개거든요, 지금. 그렇게 안 멀어요. 내 걸어도 금방 가. 저기 있다. 나이스! 멍청이. 나이스! 컨트롤 지렸죠? 오지구에 지리고 내리고요. 여기 한 명 더 있죠? 멍청이. 야, 개꿀 빨았다, 지금. 이거 거의 다 돌렸나봐. 다 돌려서 이게 돌리고 하려 했는데 끝났다. 얘 이제 죽거든요. 바로 여기로 가서 걸어줄게요. 완전 잘했죠? 대헷 앙칙 파티. 얘 죽을 거예요. 아닌가? 죽었죠? 예. 자, 이러면 카우보이 잡으면 돼요. 그럼 이제 최소 승리죠? 아이, 저 뭐야, 이상한 데 때려? 자, 쫓아갑시다. 켜졌죠? 괜찮아요. 때렸습니다. 자, 문은 저 두 군데 중 하나니까 일단 여기로 갑시다. 만약 반대쪽으로 갔으면은 제가 지는 거, 아, 지는 거 아니죠? 예. 요쪽 문 열면 제가 유리하고, 아니면 한번 놀러 가면 돼요. 얘는 죽거든요, 어차피. 안 보인다. 여기 아닌 것 같다. 이렇게 해서 삼 킬. 문으로 가지 마세요. 아, 얘 죽어요, 어차피. 예, 어차피 죽어요. 그럼 문으로 가야지.
캠핑하고 승리하면 돼. 아, 캠핑을 못해요. 아, 네, 아쉽게도. 자. 어, 얘 은근 괜찮은데? 좋지 않아요, 근데. 지가 알아서 때리나? 예, 예, 맞아요. 기억도 한다니까요. 근데 치매여도 게임, 어, 봤다. 여기 있다. 한 방이죠, 나? 큰 실수했죠? 한 방이에요. 잠시 말없이 할게요. 좋았습니다. 대잭팟 클라스. 하, 어때요? 센스 좋나요? 예, 참고로 진짜로 처음 했습니다. All kill. 시청자분 아니고요. 딱 봐도 알죠? 시청자 중국인 네 명인가? 이렇게 해서 all kill 했습니다. 나 잘했죠? 네, 문어예요? 징징 뚱인데요? 어, 쪘네. 완전한 승리 이렇게 해서 잘했짱! 감사합니다. 이게 최고의 추리 만 이천 점 얻었고요. 상대편 다 잘했네요. 얘네들도 뭐 티어도 좀 있나봐요. 이 파리도 뭐 파리 얘, 얘 빼고 얘 빼고 예. 요 좋네요. 예. 다 잘했어요, 상대편. 이렇게 해서 발전기란 영 개 남았고 파괴된 판자수는 세 개, 명중 십육 회, 공포 일격 일 회, 처치 십일 회 했습니다. 레벨은 다 백 렙이고 저 혼자 팔십일이네요. 이게 뭐야, 협력왕이네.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all kill 했습니다. 삼시자가 쉬워. 첫 번째 거 잡기 힘들 때는 차라리 요란법석하면 진짜 편하네.